5.18 민주화 운동의 최후 유혈 진압 작전인 충정작전을 보고받은 전두환 전 대통령이 good idea라고 칭찬했다는 내용이 담긴 문건이 나왔습니다. 1980년 당시 2군 사령부가 작성한 문건에는 그해 5월 23일 진종채 2군 사령관이 서울을 방문해 충정작전 계획을 건의 보고했고 각하께서 good idea라고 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각하는 전 전 대통령을 지칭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문건은 전 씨가 유혈 진압 작전의 최종 승인권자였다는 사실을 입증하는 증거가 될 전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제 도변정담에서 배웠는데 바로 다음 날 다시 제가 출동하게 <laughs> 되었습니다. 응급한 상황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정말 그 새벽이 오기 전에 밤이 제일 어둡다는 말을 실감케 하는 것처럼 김상진 단장에 대한 말도 안 되는 구속과 그 탄압, 그 정도가 아니라 또 5.18에 관해서 그 어제만 해도 두 건이나 저의 표현으로는 발악에 가까운 거짓말로 여겨진다라고 표현하는 내용, 또 다른 분의 표현에 따르면 집단적으로 정신 이상에 빠진 것 아니냐라는 지적을 들을 정도의 발언들이 지금 터져 나왔습니다. 발언 정도가 아니라 연합뉴스가 오늘 이제 도변정담에서 다루려고 하는 기사까지 내보냈는데요. 우선 짧게 발언 나왔던 것은 암매장 주장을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어제는 무슨 이야기까지 나왔죠? 바다에 수장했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암매장 주장할 때는 그럼 암매장 장소가 어디냐 확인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수장은 뭡니까? 바다에 수장했다는 거는. 그러니까 찾을 수 없다는 걸 전제로 하는 거죠. 그냥 우리말 믿어라 라는 식이 되는 거죠. 믿을 수 있습니까? 40년이 지나서 지금 그 옛날에 유명한 광주청문회 그리고 5.18 재판, 얼마나 전 국민적인 관심사와 뜨거운 이 언론의 집중 속에 이루어졌던 일입니까? 그 모든 과정 속에서 나오지 않았던 이제 기상망측한 정말 바다에 집단적으로 수장했다 시체를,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에 덧붙여서 자, 그 바다의 수장 이야기를 하나만 더 첨언을 드리면 왜 이렇게 할까요? 그것은 학살 프레임을 유지하려는 것입니다. 이게 최초의 5.18이 80년대 우리 그 대학가를 가장 기반으로 사회 전체의 좌경화를 급속히 진행시키게 된 기반에는 그것이 덜 알려져서 그렇지 실상이 무자비한 양민 학살이었다라는 지금 와서 보면은 거짓 선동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 명수도 최소 수천 명이다. 이것이 당시에는 정설로 받아들여졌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40년의 세월의 검증이 이루어진 뒤에 약 200명 이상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속에는 군경 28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은 이런 부분이 또 탈취된 그 무기에 의한 사망 원인도 공식적으로 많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칼빈총 같은 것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그나마 사망자 속에도 그걸 계엄군이 쏘았다고 볼 수 없는 부분까지 포함해서 학살이라는 프레임을 도저히 유지하기 어려워지자 이젠 수장 이야기까지 나오고, 헬기도 왜 그렇게 집착하는 것입니까? 무자비하게 학살했다라는 프레임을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사살 명령이라는 이야기 왜 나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모두 일관된 맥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살 프레임. 그 학살 프레임은 왜 필요할까요? 자유민주화 운동으로 5.18을 규정한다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우리 사회의 체제 전복으로 연결시키기 위한 흐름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자, 어느 나라의 정상적인 군이 양민을 학살하느냐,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배 세력은 우리나라의 정통성, 지배를 할 정통성이 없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앞뒤로 전부, 그 이전에 박정희 대통령, 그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은 물론이고, 그리고 심지어는 올라가서 그 뿌린 이승만 대통령, 이런 식으로 전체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대변할 수 있는 흐름 전체를 소위 괴멸시키고자 하는 프레임이 바로 그 학살 프레임이고, 그 프레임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모든 일들이 일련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됩니다. 거듭 말하지만 저는 5.18의 그 부분적으로 자유민주화 운동적 요소가 있다는 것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혹 논자에 따라서는 전체적으로 전혀 부정하는 분들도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의 입장은 부분적으로 자유민주화 운동 요소가 있다. 그러나 예를 들어 87년 6월처럼 그것이 외형상 나타난 것에서 자유민주화 운동에 거의 전체적으로 부합하는 것과 5.18은 굉장히 다르다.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 그걸 단순히 저항권으로 볼 수 없는 부분이 있다. 자, 교도소 습격, 거듭 말하지만 조직적인 무기고 탈취, 그리고 탈취된 무기에 의한 민간인 사망, 그리고 그것을 덮어 씌운 것, 이런 모든 것들이 자유민주화 운동 요소로 볼 수 있습니까? 그래서 자유민주화 운동으로 볼 수 없는, 포함되기 어려운 요소를 민주화 운동에 우겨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민주화의 의미가 변질됩니다. 그것이 자유민주화가 아니라 체제 전복적인 친북 주사파적인 경향까지 모두 민주화라는 흐름으로 포장될 수 있는 문이 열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80년대 이후 그 위험한 문으로 우리 사회가 걸어 들어왔고 그 정점에서 사기 탄핵 사태의 오늘날 이 심각한 2년 반여의 사태를 맞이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기에 5.18에 대해서 인식을 분명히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자, 오늘 본론적으로 연합뉴스는 급기야 어떤 정말 무책임한 보도를 하기에 이르렀느냐. 앞에 자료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정작 이 자기들이 지적하는 부분은 지웠어요. 보이지 않게. 여기에 무슨 내용이 있었는지를 잘 보이지 않게 지우고 옆에 이 수기로 손글씨로 된 부분을 동그라미에서 강조해 가지고 거기에 자, 읽어보면 24시에서 03시 어간 작전으로 보입니다. 뭐 작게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요거를 각하께서 굿아이디어 요렇게 손글씨가 돼 있는 문서를 들고 와서 대표적인 거의 허위라고 생각됩니다. 무책임한 보도가 이 각하가 당시 전두환 합수부장이라는 겁니다. 이건 당시를 살았던 분이나 군계통을 이해하는 분 있을 수 없는 일로 알 거예요. 그런데 이걸 연합뉴스라는 이 거의 정부 지원을 많이 받는 공식 그 매체가 보도하고 그걸 다 딴 언론이 받아쓰도록 그렇게 지금 거의 그 뒤에 어떤 기획 세력이 있는 것 같죠. 이런 것은. 또 그런 보도가 느닷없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왜 터무니없느냐? 전두환 당시 합수부장은 언론에 많이 나오고 유력 인물이었을지는 모르나 군 지휘 계통에서 자, 지금 자료화면 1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당시 계엄사령관은 육군 대장 별 4개죠. 이희성 사령관입니다.
이었고요. 그 밑에 이군 사령관도 대장 별 4개입니다. 진종채. 그리고 그 밑에 급의 계엄 그 분소장도 중장 별 3개, 윤흥정, 중장 소준열. 당시 합수부장은 소장이었습니다. 별 2개. 자, 그러면 우선은 첫째로 지휘계통에 있지 않아요. 군은 이 작전 지휘계통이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자료화면 2를 먼저 땡겨서 보죠. 자료화면 2를 보면 이희성 당시 육군대장 계엄사령관이 검찰 수사 기록 이런 거 다 공식적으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광주 사태는 주로 작전 사항에 속하기 때문에 계엄사령부에서 직접 보안사나 합수부에 조치를 하도록 지시한 바는 전혀 없습니다. 지시조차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합수부장을 각하라고 불러요? 지금 계엄 작전 이런 계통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거기 이 승인을 받는다는 식으로 해서 거기다 굿아이디어 했다고 이렇게 특별 메모를 한다고요? 이 각하는 당시 최규하 대통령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걸 조금만 생각하고 상식이 있는 사람이면 알 수 있는 것을 막 우민화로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 사회를 얼마나 그 우민화 지경으로 빠뜨리려고 거의 북한으로 자꾸 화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런 문화 수준이. 뭐 유명한 이야기 있죠. 뭐 가랑잎으로 뭐 강을 건넌다는 둥 그런 거를 세뇌시켜서 거의 뭐 멍하게 그걸 따라 외워야 되는 식의, 지금 각하가 이게 합수부장이라는 거죠. 이게 국가 언론기관에 공식적으로 도배되고 있어요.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이런 사회를 방치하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그건 망국일 수밖에 없어요. 이런 수준으로 가서 문명사회가 되겠습니까? 이런 것을 받아쓰는 기자분들도 굉장히 강제면 모르겠지만 정말 각성하셔야 됩니다. 자, 그걸 검증할 수 있는 소스들은 널려 있습니다. 군에서 영관급만 지낸 분들에 물어봐도 확실한 증언들을 많이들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반론 보도 전혀 없이 이런 무슨 자료를 얻었는지 마구 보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 증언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자, 자료 3을 보시죠. 보시면 이희성 당시 계엄사령관, 포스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전두환 보안사령관이나 정호영 특정사령관으로부터 조언을 받은 일은 없고 조언받은 일도 없어요. 5.18 관련해서 전교사의 충정작전 계획에 따라 작전 일시를 정해 충정작전 지침을 내려보냈습니다. 이런 작전 계통에서 작전을 짜고 그것을 실시하고 하는 것에 수사에 관계되는 합수부, 정보에 관계되는 보안사, 완전 자존심 상하는 일로 여깁니다. 육군대장 포스타가. 내가 소위 좀 더 편하게 말하면 개 지시를 받는단 말이야. 있을 수 없는 모욕입니다. 군대 새카만 후배예요. 포스타 입장에서 보면은. 자, 김재명 당시 작전부장 투스타입니다. 광주 재진입 작전, 그 작전 계통에서 실무로선 최고위급이었어요. 광주 재진입 작전을 논의한 회의에 신군부나 합수부 인사가 참석했는가? 이렇게 묻습니다. 공판에서. 아닙니다. 이것은 작전 회의입니다. 재판 증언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 위증 이야기 당연히 나온 적도 없고 이때까지 유지된 공식 기록입니다. 공판 증언이에요. 이런 거 무시하고 괴 문서를 들고 와가지고 덮어 씌우고 반문명적인 행태 언제까지 할 겁니까? 정말. 자, 우리 김재명 작전참모부장 공판 증언 다시 더 보충해서 보겠습니다. 96년 10월 21일 날 있었어요. 자, 묻습니다. 증인은 5.18 전두환 황영시 피고인이나 합수부로부터 광주에서 시위가 일어났으니 공수부대를 투입하여 시위를 조속히 진압하고 공수부대 병력을 광주에 추가로 출동시켜 달라고 하는 요청이나 지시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광주 사태 기간뿐만 아니라 제가 작전참모부장으로 있는 한 작전계통 아닌 정보계통 요원으로부터 요청을 받거나 협의를 한 적이 없습니다. 이분도 이희성 사령관만큼 아주 자존심이 높고 그 고향이 전남이세요. 그래서 강진이라고 그러십니다. 꼿꼿한 군인으로 이렇게 계셨고 후에 5.18 후에 불이익을 받으셨대요. 그런데도 96년에 공판 증언에 나와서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과 사이가 좋을 리가 하나도 없는 분이에요. 그를 위해서 증언할 리도 없는 그런 관계에 있는 분입니다. 군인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고 역사적 진실이 달린 문제예요. 다르게 말할 수 없었습니다. 자, 보십시오. 또 다음 질문. 증인은 이희성 피고인 계엄사령관 포스타에게 합수부에서 특전사 1개 여단의 증파를 요청하고 있다는 건의를 한 사실이 있습니까? 자, 합수부가 이런 요청하고 있다는 거 전달이라도 했냐? 그런 것도 없습니다. 관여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 작전계통에. 자, 또 묻습니다. 계엄사령부가 자, 5월 19일에 3공수 여단을 광주에 출동시키고 5월 20일에 24단을 광주에 출동시킨 것은 전두환 피고인의 요청에 따른 것이었나요? 이제 검사 측 같아요. 집요하게 묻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못되어도 한참 잘못되었습니다. 제발 좀 잘못된 방향 계속 그렇게 하지 마라 라고 따끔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야기를 조금 바꾸어서 여기에 24시 연합뉴스 그 보도에서 24시에서 03시 어간 작전 혹은 작계, 이게 왜 중요하냐, 그걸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걸 왜 최규하 전 대통령이 good idea라고, 그것은 진압하는 게 good idea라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몰아가고 있어요. 그게 아니라 사람을 죽인 그런 식의 게 good idea다. 그게 아니고요. 24시에서 03시 그 새벽 작전, 그것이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는, 그렇게 보았기 때문이에요. 자, 직접 작전 문건이 된 다음 자료화면 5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역사적인 문건입니다. 손글씨 나오죠? 왜 손글씨일까요? 극비사항을 요했기 때문에 타이핑조차 시키지 않은 것입니다. 뒤에 보면 서명 누가 되어 있습니까? 계엄사령관 육군대장 이희성 서명되어 있고, 마지막 오른편 끝에 보시면 그 다음에 작전 부장 육군 소장 김재명, 역사적인 서명을 한 것입니다. 이분들 서명할 때 이 의의를, 이 무거운 의의를 몰랐을까요? 아니죠. 이렇게 남는 문건이란 거 다 아시고 무거운 마음으로 서명한 것입니다. 그 위에 작전 지침 2번, 우리가 이 역사적 문건을 보기가 좀 어려우니까 타이핑을 새로 제가 한 그 문건을 보여드릴게요. 이 작전 지침이라고 되어 있어요. 거기 보시면 가, 본 작전은 전교사령관 책임하에 실시한다. 나, 작전 개시 일시는 별명이 없는 한, 별도의 명령이 없는 한 5월 27일 00시 이후에 실시할 것. 어때요? 연합뉴스 24시에서 03시 부분과 일치하죠. 결국 그 부분이 채택된 것입니다. 자, 다해 보시면 그 목적이 나와요. 왜 그렇게 했을까? 양민 및 계엄군의 희생을 최소로 할 대책을 강구할 것. 이것 때문에 작전 시간을 그렇게 한 거예요. 보통 군에서 야간 작전을 굉장히 위험한 것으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피아 구별이 어려워서 무고한 인명 피해가 있을 수 있고 이러기 때문에 야간 작전을 굉장히 위험하게 생각하는데, 이거 아니면 뭐가 있습니까? 지금 중무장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거 아니면 대안이 대낮에 전면적으로 탱크 같은 게 가고 해야 돼요. 얼마나 인명희생이 클 수 있겠습니까? 극도로 그 부분을 우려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너무나 큰 인명희생이 생길 수 있다. 도저히 그 안은 피해야 된다. 이렇게 군의 고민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실제 그 안이 제시되기도 했어요. 아까 지휘계통에서 진종채 육군 대장은 이성 사령관 바로 밑이었는데 그 안을 제시했습니다. 전면적으로 낮에 이렇게 작전하는 걸. 그런데 김재명 작전부장 등이 그게 아니라 야간 기습식으로 그래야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고 그렇게 탈환할 수 있다. 도청을 이렇게 제안해서 갖고 실제로 인명피해가 극소화되었습니다. 약 20명 전체 포함해서 군경 포함해서 그렇게 해서 마지막 날 새벽 작전이 끝났거든요. 사실 그 무장된 총기 숫자에 비하면 정말 작은 희생 숫자였어요. 객관적으로. 그런데 그거조차도 김대령 그 박사의 연구에 의하면 실제로 그 당시 도청에 있었던 사람들의 증언에 의해서 최소한 여러 명이 그 시민군의 오발에 의해서 죽은 것이 자기들의 증언에 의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다 시민군의 그날 새벽의 죽음도 계엄군에 의한 것이 아닌 거예요, 전체가. 자, 그게 이 작전인데, 자, 그런 그 작전의 갈등이 있었던 것을 자료 화면 6으로 표시되어 있네요. 맨 마지막 자료 화면 보시죠. 누가 이런 증언을 했냐 하면요. 그 4차 공판에서 김재명 부장, 이 작전계통에서 실무자라 했죠, 최고. 그분 증언이에요. 공판 증언으로 읽어보죠. 6번의 그 당시 제일 큰 관심사는 어떻게 하면 피해를 줄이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근데 어떻게 요즘 왜곡하고 있습니까? 심지어 일부러 무자비한 진압을 할 거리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특수 요원을 투입해서 일부러 막 더 과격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사살 명령식으로 학살 그거를 만들었다, 상황을. 이렇게 모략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를 이렇게 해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군인들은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았고 정상적인 군인 정신을 가진, 애국 정신을 가진 군인이 왜 그러겠습니까? 여기 뭐라고 나옵니까? 어떻게 하면 피해를 줄일까? 어떻게 하면 양민의 피해를 최소화할까? 그렇게 고민하면서 며칠을 보내고 그 다음 야간 작전으로 그렇게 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명령의 과업으로 희생을 최소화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우라는 것을 항목으로 준 것입니다. 전과를 더 올리고 도를 이런 거 아니다. 피해를 최소로 줄여라. 이것이 명령의 정신입니다. 진종채 이분도 모두 다 나중에는 회의에서 일관되게 어떻게 하면 피해를 줄이느냐. 그래서 당시 모든 판단이 거기에 들어가 있을 텐데 야간에 기습하자는 것이 일관된 육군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PPT 6번으로 되어 있는 자료 5라고 되어 있는 상무충정작전 지침이라고 되어 있는 거기 보시면 상황이라고 나와요. 상황이라고 하는 그 화면에 다번 항목을 보시면 이렇게 써져 있어요. 군은 양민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민족의 비극을 막기 위해 이렇게 우려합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이성을 찾도록 지도했고 비상한 자제로서 민족 역사상 오점을 피하도록 해왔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최소화된 그런 부분의 작전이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자, 이 전두환 전 대통령은 이 작전이 확정되는 마지막에 그 회의에 가서 앉아 있기만 했어요. 뭐 발언도 제대로 할 수 없는 라인이란 것을 이희성, 김재명 이런 당시에 이 작전의 주역인 분들이 증언을 통해서 다 해놓았고, 제가 오늘 자료 화면을 제시하면서 말씀드렸죠. 한 번만 섭섭하네요. 한 번만 그 자료 화면을 더 볼까요? 3번 PPT로 되어 있는 화면을 보시죠. 이희성 사령관이 어떻게 했어요? 전두환 보안사령관이나 정호영 특정사령관으로부터 조언을 받은 일이 없다. 조언조차 안 받아요. 전교사의 충정작전 계획에 따라 작전 일시를 정해 충정작전 지침을 내려보냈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여기 실무에 투입되었던 특공부대 사령관 임수원 그 중령은 어땠어요? 자기를 저격한, 자기를 향해 발사한 당시 19세 시민군 이렇게 대장, 기동타격 대장이라고 모자 쓰고 있었던 윤성루, 그 사람 동시 증언이 이루어졌어요. 국회에서 이분도 증언하고 이분도 증언해서 역사적 기록으로 그게 일치한다는 게 남아 있습니다. 자기를 향해 쏘았지만 부하가 옆에서 개머리판으로 퍽 치려는 것까지 저지하고 최대한 그 사람의 형을 가볍게 만들려는 그런 배려를 해서 보냈습니다. 만약 고지고대로 하면 살인 미수도 될 수 있어요. 총이 오발돼서 비껴나가서 그렇죠. 그런 우리 군이에요. 그런데 제가 딴 기회에도 말씀드렸지만 5.18 단체에서 초등학생용 교육 교재를 만들었는데 거기에 어떻게 했어요? 반대로 항복하고 빈손으로 오는 시민군을 향해 무차별 총격을 가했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어요. 이런 정말 양심에 어긋나고 국가에 그렇게까지 해를 끼치는 정말 거짓말 중에 거짓말, 국가를 전복하는 거짓말 수준 아닙니까? 그것이 국가의 지원을 받는 단체에서 교재를 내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지금 현실입니다. 그리고 반성도 없죠. 오히려 딴 사람 보고 반성하라고 하고 있어요. 자, 김재명 부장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보죠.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광주 재진입 작전을 논의한 회의에 신군부나 합수부 인사가 참석했는가? 아닙니다. 이것은 작전회의입니다. 다 확정되고 마지막 단계에 거기 참여해서 들었던 단 한 번 그것뿐입니다. 이것을 자, 지금 연합뉴스의 보도와 같이 각하가 이때 전두환 소장을 말한다는 터무니없는, 그리고 사살 명령하는 것이 굿아이디어라는 식의 모략으로 몰아가는 것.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야간 작전하는 것이 당시 최규하 대통령이 아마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이고, 기록한 사람이 만약 진실이라면 그렇게 했을 텐데 너무나 우리 위험한 상황입니다. 깨어있는 시민들이 널리 이것을 알리고 바르게 바로잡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짓말 해놓고 나면 반드시 또 시간이 지나서 이걸 기정사실로 하고 또 확대 재생산하는 악의 악순환, 정말 이젠 멈춰야 하겠습니다. 5.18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우리 이젠 정말 민주화 운동적인 부분적인 요소 제대로 그 부분은 생각하면서도 또 함께 비극에 희생되었던 우리 그 군경들도 함께 추모되어야 하겠죠. 그러나 거기에 분명히 함께하고 있었던 자유민주화 운동으로 볼 수 없는 요소, 그리고 그것이 어떤 종북, 체제 전복적인 흐름의 숙주가 되어서 우리 사회를 이토록 위험한 벼랑 끝까지 몰고 오게 된 그런 경향에 대한 반성 함께 있어야 하겠고, 덧붙이자면 자유한국당은 5.18 묘역에 가기보다는 오히려 이러한 의의를 분명히 천명하고, 왜냐하면 광주 5.18에서 이루어지는 행사는 이렇게 두 가지 이중성이 있다는 것을 밝히지 못하는 행사 아닙니까?
자유한국당이 우리나라를 제대로 지도하는 정당의 면모를 갖추자면 민주화 운동적 요소와 자유민주화 운동으로 볼 수 없는 요소가 함께 있는 5.18의 성격을 분명히 천명하고 우리가 분명히 기념할 것을 기념하고 우려할 것을 우려하는 그러한 독자적인 행사를 할 것을 권고합니다. 이상으로 도변정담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